자, 등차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 보겠습니다. 자, 페이지 151쪽이죠. 151쪽, 페이지 151쪽 보면은, 자, 등차수열의 합은 가우스란 유명한 수학자가 10살 때 만든 공식입니다. 그래서 가우스의 합이란 말을 쓰기도 하는데, 자, 우리가 많이 들었던, 중학교 때 많이 들었던 얘기죠. 1부터 100까지 더하면 얼마냐? S 합은 1, 2, 3에서 100까지 다 더하라. 요게 이제 가우스 10살 때 선생님이 질문을 했어요. 가우스가 나와서 대답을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그 1부터 100까지를 반대로 거꾸로 써서 S는 100 더하기 99 더하기 점점점 해서 1 이걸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S가 두 개면 2S가 되겠죠. 1 더하기 100, 101이고 2 더하기 99도 101이고 3 더하기 98도 101이고 점점점 100 더하기 1도 101. 자, 모두 101만 나오죠. 101이 모두 몇 개 나온다? 100번 나온다 말이에요. 그지? 그래서 101 곱하기 100. 그럼 2로 나눠버리면 이제 S가 나와지겠지? 2분의 100 곱하기 101. 101은 다시 이야기하면 1 더하기 100이 되는 거죠. 자, 요걸 우리는 말한다? 가우스의 합이라는 거예요. 가우스라는 어린이가 10살 때 이 공식을 설명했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우리 분석해 보면 뭐냐면 2분의, 자, 등차수열 합이라는 것은 분모는 2가 되고 100은 뭐냐? 100은 개수, 항수라는 거죠. 개수, 항수. 1은 첫 번째 항, 100은 마지막 항. 그래서 2분의 항수 곱하기 처음 수 더하기 마지막 수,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이걸 이제 공식화 시키면 SN이란 합, 이거 암기해야 되겠죠? 자, 등차수열 합 SN은 2분의 항수 곱하기 가로 열고 처음 수 더하기 라스트 마지막 수, 처음 수 더하기 마지막 수, 그죠? 근데 이게 또 마지막 수가 뭐냐면 일반항이거든. AN, 즉 A 더하기 N-1D, 이게 바로 원래 마지막 수예요. 이걸 L 자리에 집어넣어 버리면 두 번째 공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2분의 항수 A에다가 요 일반항 AN 더해버리면 2A가 되겠죠? 2A 더하기 N-1D. 문제에서 마지막 수를 주면 요 공식을 쓰는 거고, 마지막 수를 모르고 공차를 주면은 두 번째 공식을 쓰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합공식은 두 가지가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알겠죠? 2분의 항수 곱하기 처음 수 더하기 마지막 수, 아니면 2분의 n 곱하기 2a 더하기 n-1의 d. 자, 공식 두 번째 걸 많이 쓰겠죠? 자, 밑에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첫째 항이고 마지막 수가 10번째 항 마지막 수가 29다. 그럼 모두 A1부터 A10까지 합을 구하라. 그런 얘기죠. 10개 항을 합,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10번째 항까지 합을 다 더하라는 거예요. 그럼 공식, 요 첫 번째 공식 쓰면 되겠지. 마지막 수를 아니까. 그럼 2분의 항수는 10개지. 10개. 10개고 처음 수 2, 마지막 수 29. 그래서 2분의 10 곱하기 2 더하기 29. 계산하면 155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이번에는 마지막 수는 모르는데 공차가 주어지는 경우. 첫째 항 3이고 공차는 4고 항수는 10개다. 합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이건 두 번째 공식 써야 되겠지. 마지막 수를 모르니까. 공차가 주어지면 두 번째 쓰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 항수 10개, 2 곱하기 첫째 항 3 더하기 10-1의 공차 4. 그래버리면 끝난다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요거 합공식 써먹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자, 페이지 152쪽입니다. 자, 예제 7번 문제 한번 볼까요? 예제 7번. 자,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 둘째 항이 4고 다섯 번째 항은 20이다. 그러면 AD 구해야 되겠죠? A2는 A 더하기 D에 equal 4, A5는 A 더하기 4D equal 22. 두 개 빼버리면 3D는 18, 그죠? D는 6. 그럼 A는 마이너스 2. 항상 우리가 첫째 항 공차를 찾아내야 되겠죠. 열방이 풀었어. 그럼 30개 항을 구하랬으니까 공차를 줬으면 두 번째 공식 집어내야 되겠지. 그래서 2분의 항수 몇 개? 30개. 2분의 30 곱하기 2 곱하기 공차, 첫째 항 마이너스 2. 30 마이너스 1 공차 6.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2550이 나온다는 거예요. 됐죠? 자, 이건 어렵지 않죠? 첫째 항과 공차만 구하면 계산할 수 있는 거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 7-1번 볼까요? 자, 이거는 조금 이제 좀 다른 유형인데, 첫째 항 공차를 모릅니다. 근데 합을 준 거죠. S5란 것은 1항부터 5항까지 합이고, S10이란 것은 1항부터 10항까지 합이고, 그럼 S20이란 것은 1항부터 20항까지 합을 더하면 얼마 나오느냐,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A와 D를 모르니까 요 합공식 집어넣어요. 2분의 5 곱하기 항수 5개니까 2A 더하기 5 빼기 1의 D, 4D는 15라 그랬죠, 문제에서. 그리고 두 개 1방이 푸는 거죠. 그러면 5, 5 약분시켜버리면 3이고 2, 3은 6. 그죠? 그럼 2A 더하기 4D는 6 되는 거죠. S5도 2분의 10. 자, 2A 더하기 9D는 80. 그러면 요 약분시키면 8, 2, 8, 16. 그래서 요 두 개 1방이 풀면 되는 겁니다. 풀면 A는 마이너스 1, D는 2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20개 합을 구하랬으니까 2분의 항수 20개, A1부터 A20까지 다 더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2분의 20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1에 20 마이너스 1 공차 D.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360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A와 D를 찾아야 된다. A와 D만 알면은 우리가 일반항을 구할 수도 있고 합을 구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이런 문제 있죠. 5개, 10개, 15개, 20개 이렇게 개수가 이렇게 딱 일정하게 증가하는 등차수열 문제는 식으로 풀 수도 있지만 그림을 암산으로 풀 수도 있어요. 그림으로 풀 수도 있어요. 다르게 푸는 방법, 별 다르게 푸는 방법입니다. 1항부터 5항까지 다 더하면 15라 그랬죠. 다음 1항부터 10항까지는 80이라 그랬죠. 80에서 15 빼버리면 65죠. 그러면 6항부터 10항까지는 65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등차수열도 이 5개마다 합도 등차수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5에서 65 올라가서 65니까 52 증가한 거죠. 그럼 계속 50씩 증가한다는 거죠. 50, 50 계속 증가하는. 자, 등차수열 합도 개수가 일정하면 합도 등차수열이다. 그래서 50 증가하니까 50 더해주고 또 50 더해주면 115, 또 50 더해주니까 165. 그럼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예요. 다 더해버리면 360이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풀 수 있다. 개수가 일정할 때는 합도 등차수열로 가면 된다는 겁니다. 됐죠?